10층.
저는 28살까지 쭉 부모님과 살다가 결혼해서 혼자 자취해보고 싶은 로망이 있었거든요. 드디어 40을 앞두고 제 첫 자취방, 아니 사무실 자취 로망을 이렇게라도 이뤄봅니다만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까요? 일단 청소부터 하고 로망의 원룸 꾸미기도 시작해볼게요. 오피스텔 꾸미기를 하려는데 할 일을 적어보자니 신나요. 간단한 거부터 시작해봅니다. 우선 화장실에 이 녹슨 거울, 녹슨 부위가 꽤 커서 가장 폭이 넓은 5cm짜리 거울 시트지를 샀어요. 거울 사방으로 다 녹슬어서 테두리를 다 둘러주는데 이거 붙일 때 좀 얇아서 기포가 잘 생기거든요. 가운데부터 살짝 붙여주고 한쪽씩 밀어가며 붙이면 깔끔하게 붙더라고요. 떼었다 붙였다 몇 번 해도 괜찮으니까 쉽게 도전할 만해요. 모서리 부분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자르고 남는 부분도 잘라주고 나면 어쩔 수 없이 한 번 더 붙여주었는데 그 다음은 이제 이 벽지. 오늘은 여기 필 받았어요. 현관. 먼저 깨끗하게 쓸어주고 아무리 쓸어도 더러워 보이는 건 이 오염된 줄눈 탓인 것 같아요. 매번 접착식만 썼는데 이번엔 원상복구 쉽게 할 수 있게 비접착식 데코타일로 리무벌 스티커만 써서 붙여볼게요. 현관문이 어두운 컬러라 연그레이 컬러로 깔아보았어요. 한 장씩 붙여주다가 가장자리 재단은 이렇게 재단할 공간 옆쪽에 한 장 반듯하게 올리고 나머지 부분 딱 대고 딱 칼로 그어주고 똑 하고 부러뜨려 한 번 더 칼로. 다 했는데 이거 뒤쪽 화살표 방향을 잘 생각하며 붙여야 저같이 일 두 번 안. 여기 어둡고 지저분한 벽에 환공포증까지 올 것 같아서 찾아보니 원상복구 가능한 벽지가 있더라고요. 나중에 뗄 때 포스트잇처럼 깨끗하게 떨어진다고 해서 일단 사봤어요. 그리고 부분 부분 너덜너덜한 벽지는 벽지 접착제 사서 이렇게 넣어주고 붙여서 들뜨지 않게 밑작업을 해주고 심호흡 한번 하고 다 가려지지는 않을 것 같지만 포인트 벽부터 일단 붙여볼게요. 내장이 한 묶음이니까 한 장씩 돌돌 말아 준비하고 이렇게 물을 골고루 묻히면 풀이 생겨요. 일단 붙여보는데 물벽지 붙이기는 벽지 한 장의 폭이 넓지 않아서 혼자서도 할만하더라고요. 가끔 이런 장애물을 만나면 좀 힘들었지만 미리 잘라서 쓸 수 있는 건 물 묻히기 전에 재단하고 한 장씩 맞대어가며 인내심을 갖고 하나하나 붙여가다 보니 짜잔! 길이가 다 모자라요. 땜빵하는 느낌으로 다 붙인 후 마른 뒤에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아주 빈티지한 두꺼비집 커버는 일단 이렇게 가려주는 걸로 해요.
그럼 이제 재밌는 거. 요 강렬한 주방을 좀 이쁘게 바꿔보고 싶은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청소. 스팀 빡빡 싸주며 묵은 때 씻어내고 그래도 안 되는 상판은 일단 보류. 수전은 다 까졌고 처음엔 녹물도 콸콸 나오더라고요. 뭔가 찝찝해서 이거부터 바꿨어요. 이제 수전 바꾸기쯤은 오래된 수전을 빼고 여기까지 닦아주면 엄청 개운해요. 무광에 고급지고 물자국도 안 생기고 여러모로 사용하기 편한 4way 폭포수전으로 바꿨더니 일단 수전만 바꿔도 고급져진 느낌? 그럼 이제 문짝을 싱크대 문짝 다 누래서 이번엔 시트지 대신 떼어지는 페인트 또 칠했어요. 오랜 시간 뒤에도 쉽게 떨어지는 거 제가 경험했잖아요. 일단 문짝은 떼어내서 손잡이도 이렇게 분해하고 서랍장 손잡이도 분해, 바지도 빼서 닦아두고 최대한 두껍게 칠해야 나중에 떼어내기가 편하니까 총 4번씩 건조시키며 칠해주었어요. 버터색으로 칠해두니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기도 칠해야겠다 싶어 유리선반 빼내고 또 칠하고 일단 이쁜색 한 스푼 들어갔는데 기분이 확 좋아지더라고요. 여긴 이제 커피 머신을 두는데 아 뭔가 아쉬워서 여기도 유리선반 빼고 버터칼라로 칠해준 후 상판 얼룩은 아무리 닦아도 안 닦여서 사이즈에 맞춰 아크릴판 하나를 주문했어요. 아크릴판 위에 타일 무늬 시트지 붙이고 아 벌써 예뻐. 거기에 커피 자국 같은 거 남으면 안 되니까 테이블 보호 필름도 한 번 더 붙여주었어요. 상판 위에 나중에 흔적 없이 뗄 수 있는 몬스터겔로 딱 붙여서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주니 홈카페, 아 여기 사무실이니까 탕비실 완성이요. 간식거리 좀 사다 놔야. 아래 지저분한 콘센트도 몬스터겔로 딱 붙여주고 나니 저 이거 아이디어 좀 괜찮지 않았어요? 그 다음은 요 빨간 타일이 귀엽다 하시는 분도 있었는데 전 적응이 잘 안 돼서 무난하게 가봅니다. 원상복구 쉬운 티커 타일로 내돈내산 구매했고 이 패턴은 붙이기 좀 난이도가 있긴 하더라고요. 먼저 누런 실리콘 제거하고 큰 면적부터 붙여주고 이렇게 패턴을 오려서 남은 부분까지 마무리해 주었어요. 큰 조각들은 떨어지지 않는데 너무 작게 붙인 조각은 접착력이 살짝 떨어지는 느낌? 그래서 몬스터겔로 슬쩍 보수해주고 실리콘 쏘려고 봤더니 또 다 굳어서 튜브 뒤에 슬쩍 잘라 마무리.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. 근데 이 상판 얼룩은 어떻게 해도 처음엔 스팀을 싸서 찌든 때 묻은 거 다 닦아냈고 스팀으로도 안 되는 건 얼룩이 스며든 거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찾아보고 또 추천해주신 방법들 탄산 소다 뿌려 뜨거운 물 부어보고 얼룩 제거에 탁월한 규조토 크림 사서 닦아보고 휴지에 락스 부어 올려 하루 동안 두어보고 그중에 가장 그래도 효과가 있었던 건 물 뿌리고 유리 클리너로 계속 문지르는 거. 팔 아파 죽을 뻔. 원래 광택 없었지만 그래도 모르니 나노 코팅도 한번 해주고 아 근데 너무 오래된 얼룩인지 처음보단 확실히 흐릿해졌지만 완벽히 지워지진 않더라고요.
그래서 그냥 저 보호 필름 붙였어요. 얼룩 때문인지 왠지 모를 찝찝함에 항균 항바이러스 필름 붙이고 더 이상 내가 얼룩을 내는 일이 없게 상판 보호 차원으로 붙여주었어요. 아, 지쳐서 주방은 이걸로 마무리하고 이제 바닥. 바닥을 깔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었어요. 바로 이거. 안 써보면 몰라도 써보면 아, 이거 무조건 필요해. 여기 10평 정도 작은 공간이라 메인등 떼고 실링팬 달았는데 이것도 엄청 고민되더라고요. 시댁엔 화이트 화이트 했고 우리 집엔 화이트 우드 했는데 다 이뻤거든요. 여긴 공간이 넓지 않고 좀 더 개성 있는 실링팬도 괜찮겠다 싶어 크롬 바디에 반투명 날개로 했어요. 그랬더니 더 넓어 보이고 힙해요. 지금 그래서 제 고민은 물벽지 남았는데 천장도배 다시 가요? 사무실에 실링팬까지 설치 완료했으니 꼭 한번 해보고 싶던 딥 블루 컬러로 바닥 깔았어요. 돌돌이 열심히 밀어가면서 원상복구 가능하도록 언제든지 들춰볼 수 있도록 깔았고요. 재단 이렇게 해가며 다 깔고 나니 아, 이제 칙칙한 커튼이 거슬려. 투톤 블라인드 사서 갈아주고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집에 소파 놓으며 갈 곳 잃었던 원형 식탁, 의자, 책장 갖다 놓고 소품들도 깔맞춰 몇 가지 사두니 제법 일할 맛 나는 사무실이 되었어요. 이제 나 여기서 돈만 벌면 돼.